네, 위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앞서서 강민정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성낙원 사건 인권위가 빨리빨리 조치를 하셔야 합니다.
예.
지금 말씀 도중에 피해자 진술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걸로 좀 지연되고 진술이 어렵다면 그 의사소통 방법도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네네. 예. 예.
그 느린 동안에 또 다른 사건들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임시조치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시설로 돌아가지 않도록 완전한 조치 취하셔야 합니다.
음. 네.
꼭 염려해서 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그 장애인들은 음식 카페나 또 편의점 약국 등을 이용할 때 계단이 있는지 경사로가 있는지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하고 다닙니다.
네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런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가라는 걸 확인을 하는 건데요.
예, 예, 예.
이것은 장애인의 사회생활이나 일상생활에 매우 중요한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clears throat> 네네.
그래서 최근에 복지부가 그 장애인 등 편의법 시행령 개정을 한다고 입법 예고를 했습니다.
음.
그 내용이 뭐냐면 편의시설 설치 의무 대상을 바닥면적 90평, 즉 300제곱미터 이상에서 이거를 15평 50제곱미터 이상을 그 기준 변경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예. 네네.
그런데 그 내용 중에 아직도 15평 이상이라는 기준을 또 남겨놨습니다. 복지부에서. 그렇게 되면은 전국 21만 개 개소 전체 상점의 33%가 의무에서 제외됩니다. 다시 말하면 서울의 경우 절반에 가까운 상점이 면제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또는 장애인분들은 이 절반 가까운 상점을 이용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위원장님, 복지부가 무엇을 근거로 이렇게 개정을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정확하게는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인권위 권고 때문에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예, 예. 네, 네, 그렇게는 알고 있습니다.
바닥 면적을 기준으로 의무를 면제하는 것은 인권위에서 말한 겁니다.
네네.
장애인의 접근권에 크게 제한되어서 헌법적 권리에 침해된다. 또 시설주의 비용 부담은 장애인 접근권보다 우선할 수 없다. 사유가 될 수 없다라는 인권위의 권고를 밝히면서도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50제곱미터 기준을 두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절대 바닥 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예외를 두지 않고 있는데요. 이 인권위 권고 때문에 법 취지가 흐트러질 수도 있고요.
예. 예.
또 나아가서는 분명히 이거는 불평등과 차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 제도 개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위원님 지적에 저도 공감하는 입장이고요. 다만 인권위원회가 이런 내용의 권고를 했던 이유는 아마 그 당시로서는 아마도 영세 말하자면 편의시설 운영자, 영세 사업주에게 일거에 그 정말 엄격한 기준을 요구하면 그만큼 또 불편이 있지 않겠나 하는 걸 이제 염려해서 그랬던 것 같고요. 다만 저는 지금 평가를 해보면 그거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기준이 돼서는 안 되고 최소한의 이제 시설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도 영구적인 게 아니라 말하자면 과도기적인 단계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과도기를 넘기 전에라도 그러니까 그 바닥 면적이 50평방미터 미만인 경우에도 이 법에 의거한 엄격한 그 시설 설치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그 편의를 고려한 뭔가 어떤 배려 방법을 그 현장 상황에 맞게 강구해야 된다.
위원장님, 지금 말씀 도중에 그 최소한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인권위는 최대한이어야 합니다. 그런 생각을 좀 바꾸셔야 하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인권위가 권고를 해도 100% 수용하지 않는 정부 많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부처가. 네.
예.
그래서 적어도 제도 개선을 위해서는 인권위가 최대 맞춰서 할 수 있게끔 만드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